국민 여러분, 이 사람을 아십니까? 이름 조성현, 계급 육군대령, 직책 수방사 경비단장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꼭 기억해 주어야 할 사람입니다. 그는 계엄 당시 국회 본청에 들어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임무를 받습니다. 조성현 대령은 직속상관이었던 삼성장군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건 우리가 할 수도 없는 일이고 우리 능력으로도 제한됩니다. 그러니 특전사령관과 소통하여야겠습니다. 라고 단호히 얘기하고 전화를 끊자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다시 조성현 단장에게 전화를 걸어 너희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 특전사가 내부에 진입했으니 외부에서 지원하라 며 한발 물러선 지시를 합니다. 첫째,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행동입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이라고 단호하게 시정건의하는 정의로움이 돋보입니다. 보통의 육사 출신 장교였다면 어찌했을까 끔찍합니다. 이어서 조성현 단장은 한 발 더 나아가 오히려 후속부대에게 서강대교를 넘지 말 것을 지시합니다. 둘째, 여기서 조성현 단장의 올바른 판단이 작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군인들을 국회 접근을 차단하여 큰 사고는 미연에 예방하는 예리함을 보입니다. 내란을 적극적으로 막는 행동입니다. 여기서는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군요. 조성현 단장은 12월 4일 1시 이후 국회에서 계엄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사실을 몰랐고 상부의 철수 명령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특전사가 빠지고 있는 것 같다는 부하 팀장의 전화를 받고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저희도 퇴출하겠다라고 보고 후자진 철수를 합니다. 셋째, 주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즉각 보고를 하고 빠짐으로써 상황 반전의 계기를 만들어 버립니다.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그는 21일 열린 내란 우두머리 관련 공판에서 조성현은 이렇게 발언합니다. 감히 대령이 삼성 장군한테 그렇게 얘기했다. 왜 그랬을까? 그건 생각해보면 알 것 같고 사령관이 당황하시더라. 계엄 당시 상부 지시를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판단한 근거가 무엇이냐? 는 검사의 질문에 군인에게 명령은 되게 중요하다. 우리가 목숨 바쳐 지켜야 될 중요한 가치가 있다. 그러나 조건이 있다. 그것은 반드시 정당해야 하고 합법적이어야 한다. 그것까지 해석은 못하더라도 반드시 명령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를 방위하는 육군의 사명에 귀결되어야 한다. 그런데 저희한테 계엄 당시 준 명령이 그러했나? 라고 답했다. 진정한 군인이다. 충성.